네, 안녕하세요. 서박사입니다. 녹화 진행 현재 시각 2025년 4월 29일 화요일 오후 3시 50분입니다. 자, 4월도 벌써 끝이 보이는데요. 그렇다면 오늘도 각설하고 제가 직접 운영하는 이 정보방 수익률부터 바로 오픈하고 시작해 볼게요. 자, 날짜 잘 보시면 4월 22일 지난주 화요일이고요. 보시면 12, 17% 수익, 아크도 똑같이 17% 수익, 그리고 4월 23일 다음날인 수요일에는 블라스트 7% 수익과 메탈 7% 수익, 그리고 4월 25일 금요일이죠. 앱토스 14% 수익과 이뮤터블X 9% 수익, 그리고 스택스 19% 수익, 수익코인은 무려 30% 수익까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26일 토요일에는 웨이브 7% 수익까지 지난 한 주 동안 총 9개의 종목으로 무려 130%에 육박하는 누적 수익률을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챙겨간 거죠. 이번에도 함께 하신 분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뿐만 아니라 영상에서 공개하지 않은 다양한 급등 코인도 지금 보시다시피 싹 다 수익 중인 거 보이실 텐데요. 이러한 모든 매수매도 타점과 정확한 대응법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고 365일 100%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 편하게 들어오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소개해드릴 급등 코인은 바로 버추얼 프로토콜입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역사적인 대폭등을 앞둔 시한폭탄 같은 코인이니까 무조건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랄게요. 먼저 버추얼 프로토콜은 올해 1월 말 상장 당시부터 이달 중순까지 기나긴 하락세가 이렇게 이어졌는데요. 이 과정에서 여기 1650원과 1090원 부근에 상당량의 매집 물량이 쌓이면서 두터운 주요 매물대가 형성되었는데요. 이 주요 매물대들은 캔들의 흐름에 따라서 강력한 지지나 저항의 역할을 해주게 됩니다. 이어서 말씀드리자면 최근까지 하락세가 이어져 오다가 이날이죠. 4월 9일 저점을 기준으로 현재 꾸준하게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주었고요. 그렇게 아래쪽 매물대인 여기 850원과 이 보라색 하락 추세선을 돌파해주면서 중간에 위치한 1090원 저항대까지 단숨에 위로 넘어섰고요. 동시에 빨간색 5일선과 녹색 60일선의 골든크로스에 이어 이 노란색 21선까지 위로 솟구치면서 녹색 61선과의 골든크로스 시그널까지 나와 주었죠. 여기서 그치지 않고 가장 위쪽 매물대까지 돌파를 해 주었기 때문에 해당 매물대가 저항대에서 더욱 강력한 지지대로 손바뀜하면서 더 이상 상승을 방해하는 요소가 전혀 존재하지 않게 되었어요. 자, 마지막으로 거래량을 보시면 매수 거래량이 월등히 많이 쌓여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또한 앞으로의 추가 상승의 연료가 되어줄 아주 훌륭한 재료가 될 겁니다. 자, 따라서 현재 버추얼 프로토콜에 대한 제 관점은요, 일단 거두절미하고 여기 전고점까지는 무조건 단기 급등 쏠 거니까 바로 포트폴리오에 담아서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실시간 매도 타점까지 꼭 확인하시고요. 현재 쌓여있는 이 막대한 양의 매집 물량까지 소화하기 시작한다면 진짜 5,000원, 만원 그 이상까지도 대폭등을 보여줄 수 있는 역사가 될 코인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또한 바로 아래 여기 1650원 부근 매물대가 지지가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앞으로 바라보는 상승폭에 비해 손익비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자리라는 거죠. 자, 이렇게 매순간 철저한 분석과 대응을 바탕으로 투자에 나선 결과 지금 보시는 이러한 수익률 지금 꾸준하게 이어오고 있고요. 다만 영상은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정보방에서 전부 다 실시간으로 타점 받아 가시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100% 무료로 운영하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고 언제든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시고요. 자, 장단컨대 딱 일주일만 따라오셔도 지금 보시는 이러한 수익률 여러분도 충분히 가져갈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버추얼 프로토콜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